자, 이번에는 갤럭시 에스쓰리의 Pop-up Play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op-up Play 기능이란 뭐 기존에 뭐 어플리케이션으로도 이미 쭉 이제 선보인 바 있지만 갤럭시 에스쓰리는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뭐 간단하게 동영상을 보면서 뭐 웹서핑을 한다든지 어 그런 간단한 기능이 되겠는데요. 자, 지금부터 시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야구 동영상을 시연하고 싶지만 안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동영상을 미리 준비해 놓은 동영상, 그리고 요 Pop-up Play 요 기능이 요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별도의 이제 팝업으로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동영상을 시청하고 싶은 요 동영상을 놔두고 이제 뭐 인터넷 웹서핑, Coolenjoy 한다든가, 예. 이거 보세요. 어, Coolenjoy 하면서 동영상 보는 거야. 이거 완전 혁신적인 기능이야. 그죠? 예. 아, Coolenjoy 오늘 자게질 한번 하면서 오늘 누가 뻘끄를 하나 남겼나 보면서 어, 동영상도 보고, 저 동영상 위치도 자유자재로 이렇게, 예? 조절이 가능해요. 어우, 씨, 미치, 어우, 정말 좋습니다. 예. 자, Coolenjoy 하면서 오늘 뭐 아침 안구정화반 클릭하고, 어, 정말 이거 스마트한 세상 정말 좋네요. 갤럭시 에스쓰리의 이것은 Pop-up Play 기능입니다. 어우, 좋습니다. 예.